아가씨, 우리 애 작아서 못 입게 된 옷이랑 새 옷도 두 벌 사서 보냈어요. 그리고 보내는 김에 아이 영양제도 좀 넣었고 우리 애 잘 먹는 간식도 같이 보내요. 전부 우리 애한테 다 먹여봤던 거라서 안심하고 먹여도 돼요.
언니, 항상 너무 고마워요. 매일 언니한테 이렇게 받기만 해서 어쩌죠? 내년에 하영이 생일 때는 제가 선물 좋은 걸 해줘야겠어요.
아니에요. 어차피 크면서 못 입게 된 옷 보내는 거니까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살림하랴, 애 키우랴 많이 힘들죠?
제가 집에서 살림만 하는데 언니에 비해 힘들긴 뭐가 힘들겠어요? 언니는 애도 키우고 밖에서 직장까지 다니고 있으니까 저보다 훨씬 바쁘고 정신도 없을 텐데 매번 이렇게 챙겨줘서 정말 고마워요.
그래요. 별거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마요. 다음에 또 좋은 물건 있으면 보내줄게요. 저는 7살 딸아이 키우고 있는 30대 후반의 워킹맘입니다. 그리고 신우는 저보다 3년 늦게 결혼했고 5살 딸아이를 키우고 있어요. 평범하게 맞벌이하며 부족함 없이 살고 있는 저희와는 다르게 신우는 신혼 초부터 지금까지 결혼 생활에 굴곡이 많더라고요. 하는 일마다 다 안 되고 신우 남편 장사하던 것도 아이 태어나고 얼마 못 가서 망해버리고 신우는 결혼 전부터 멀쩡히 다니던 회사가 한순간에 망해서 문 닫는 일도 생겼어요. 옆에서 그 모습 보면서 참 안 됐다 싶기도 하고 짠한 마음에 도와줘야겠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결국 같이 비슷한 또래 딸 키우는 입장에서 조금씩 챙겨주기 시작했습니다.
언니, 나 너무 힘들어요. 집에서 애만 보는데도 가끔은 답답하고 화가 나서 미치겠어. 언니는 어떻게 애 키우면서 집안일도 하고 나가서 직장 생활까지 한 거예요?
그때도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시간 좀 지나면 괜찮아요. 너무 집에만 있다 보면 더 스트레스 받고 우울하니까 산책도 좀 하고 밖으로 나가봐요.
방금 엄마한테 전화했더니 애 키우는 거 다 그렇다면서 징징대지 말라고 하던데 진짜 이런 말 해주는 사람은 언니밖에 없다.
아이 키우다가 힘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이야기해요. 같이 딸 키우는 처지에 도와줄 수 있는 건 언제든지 도와줄 테니까.
언니, 진짜 고마워요. 저번에 보내준 아이 옷도 너무 예쁘고 잘 맞더라고요.
다음에 또 모아서 보내줄게요. 스트레스 받지 말고 항상 좋은 일만 생각해봐요. 비슷한 처지의 신우가 마치 제 친동생처럼 느껴졌습니다. 측은한 마음에 잘해주고 싶었고 시키지 않아도 그때그때 필요할 것 같은 물건들을 사서 택배로 보내줬습니다. 시댁에 착한 며느리, 착한 새언니 소리를 듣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었고 신우랑 제가 겨우 2살 차이밖에 안 나고 똑같이 딸을 키우고 있다 보니 동질감이 생겼나 봐요. 신우도 처음엔 그렇게 제가 물건 보내주면 고마워하고 미안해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당연하게 생각하고 얼굴에 철판을 깔았는지 뻔뻔해지더라고요.
언니, 이번에 여름 옷 좀 보내줘요. 작년에 입혔던 여름 옷이 사이즈가 잘 안 맞아요. 벌써 날이 이렇게 더운데 아이 입혀서 나갈 옷이 없어서 급해요.
여름 옷이요? 이번에는 별로 보낼 만한 것이 없는데 이따 퇴근하고 집에 가면 옷장을 한번 뒤져봐야 할 것 같아요.
작년에 하영이 입던 하얀 원피스 있잖아요. 그거 이쁘던데? 하영이는 커서 이제 안 맞죠? 우리 애가 피부도 하얀색이라 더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아예 못 입을 것 같은 촌스러운 것만 보내지 말고 예쁜 걸로 골라서 주세요. 저번 택배에는 유행 다 지나서 막상 입힐 것도 없더라고요.
하얀 원피스 그거 우리 애도 아직 입는 옷이에요. 사이즈 작은 다른 거 있는지 이따 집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애들 옷에 유행이 어디 있어요? 그냥 작아져서 못 입는 옷 보내는 건데.
그러면 다른 거 안 보내도 되니까 그 하얀 원피스만 보내요. 다음 주말에 어린이집 엄마들이랑 같이 키즈카페 갈 거라서요. 알겠죠? 내일 엄마가 언니네 집 들렀다가 우리 집에 온다고 하던데 그때 엄마 편으로 꼭 보내줘야 해요.
처음엔 호의로 시작해서 도와주게 되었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대범하게 큰 걸 요구하고 나중에는 본인이 갖고 싶은 물건을 콕 집어 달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받았다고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고 매달 한 번씩 뭘 달라 소리만 하기 때문에 이젠 신우 연락 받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였습니다. 옆에서 보고 있던 남편도 처음엔 동생 사정이 딱하다고 불쌍해하더니 요즘 들어서는 자기 동생이 싸가지가 없다면서 아무것도 해주지 말라고 하더군요. 유행이 지났네 어쩌네 투덜거려도 어찌나 제가 주는 옷을 잘 입히는지 아이 사진 찍어서 시댁 단톡방에 올라올 때는 항상 제가 보내준 옷만 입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신경 많이 쓰고 없어도 좋은 거 선물해주려고 노력했는데 이제 와서 고맙다는 소리 하나 못 듣고 신우한테 호구 취급이나 당하고 있으니 저도 이젠 해주기 싫더라고요.
언니, 하영이 작년에 입히던 여름 옷 좀 싹 다 보내주세요. 저번에 제가 말한 하얀 원피스 그거 왜 안 보내셨어요? 하얀 원피스 그거 우리 딸 입히면 진짜 이쁠 것 같은데?
대체 지금 무슨 소리예요? 하얀 원피스는 지금도 잘 입히고 있어서 못 보내드려요. 그리고 제가 확인해보니 이제 작아서 못 입히는 옷은 없더라고요. 얼마 전에 옷장 정리하다가 중고로 다 팔아버렸거든요.
네? 뭐라고요? 아니, 그걸 왜 팔아요? 우리 딸은 올여름에 뭐 입히라는 거예요? 나 갑자기 언니한테 서운해지려고 그러네.
제가 아이 옷 보내줘도 아가씨가 별말도 없길래 이젠 안 좋아하는 줄 알고 다 팔아버렸죠. 전부 백화점 옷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비싸게 팔리던데요? 앞으로는 그냥 중고로 동네 아줌마들한테 팔아버릴 생각이에요.
아니, 올해는 우리 애 입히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걸 저한테 상의도 없이 언니 마음대로 팔아버리는 게 어디 있어요? 날도 더워 죽겠는데 애는 입힐 옷도 없고 진짜 미치겠네?
앞으로도 전부 중고로 팔아버릴 거니까 괜히 택배 기다리지 말고 아이 옷 정도는 직접 사다가 입히세요.
갑자기 이러면 내가 무슨 돈이 있어서 옷을 사 입혀요? 그러지 말고 일단 몇 벌만 보내봐요. 언니, 내 말 듣고 있어요? 언니!
신우가 꼴도 보기 싫어서 카톡에 대답도 안 하고 뒤이어 걸려오는 전화도 받지 않았어요. 남편도 제 이야기를 듣더니 이번 기회에 신우의 거지 같은 버릇 좀 고쳐야 한다면서 잘하고 있다고 앞으로는 절대 공짜로 아무것도 해주지 말라고 하네요. 처음에는 제가 좋아서 시작한 일이지만 고마운 줄 모르고 당연하게 생각하는 신우에게 더 이상 아무것도 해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제가 신우의 연락을 다 피하고 모르는 척 했더니 며칠 후에 시어머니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어머마, 그래도 가족인데 웬만하면 서로 싸우지 말고 잘 지내야지. 애기 옷 같은 건 원래 친척 형제들끼리 서로서로 물려입는 거야. 야박하게 중고로 팔아봐야 얼마나 받는다고 그걸 낼름 팔아버리고 그러니?
어머님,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도 얼마 전까지는 좋은 마음으로 보내줬는데 아가씨가 고맙단 말은커녕 이상한 소리를 하니까 이젠 안 하려고요. 이건 이쁘다, 저건 안 이쁘다. 유행 지난 옷 보내지 말라는 소리 들으면 세상 어느 누가 나눠주고 싶겠어요?
그래도 그렇지. 걔가 너를 얼마나 따르고 좋아했는데 너가 그러면 안 된다. 형편에 여유 있는 너희가 양보하고 동생한테 도와주면서 살아야지.
저도 지금까지 좋은 마음으로 그러려고 했는데 이젠 더 이상 못하겠어요. 아무리 어머님 부탁이라도 안 하고 싶어요.
으이고, 너도 참 속 좁다 속 좁아.
시모가 아무리 뭐라 하더라도 아무것도 보내지 않을 거예요. 신우는 기분이 단단히 상했는지 저랑 남편에게 연락 한번 한 적 없네요. 그러거나 말거나 어차피 서로 사는 지역도 다르고 1년에 한두 번 얼굴 보는 것이 전부라서 앞으로도 그냥 없는 사람처럼 생각하려고요. 작아서 입히지도 못하는 아이 옷을 신우에게 선물로 주면서 고맙다는 말 듣고 답례받으려고 시작한 것도 아니에요. 그래도 사람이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으면 당연히 고맙다 하고 한편으론 조금이라도 미안한 마음을 가져야 정상이라 생각하는데 너무 뻔뻔한 신우의 태도가 당황스럽기까지 하더라고요. 마치 저한테 맡겨놓은 물건을 돌려달라는 줄 알았어요.
사실 이건 시댁 사람들에게 비밀인데 그동안 작아서 못 입게 된 저희 아이 옷은 중고로 판 적은 단 한 번도 없고 주변 친구들이나 제가 아는 동생들 중에 비슷한 또래 아이 키우는 사람들에게 전부 공짜로 나눠줬어요. 그 사람들은 가족도 아니고 따지고 보면 남인데 다들 한결같이 선물 받으면 고맙다 말하고 저한테 식사나 커피라도 사주거나 우리 아이 장난감이라도 선물해 주더라고요. 하지만 신우한테는 시원한 물 한 잔 얻어먹어 본 적이 없습니다. 그거 하나만 봐도 이번 기회로 인연 끊고 손절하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동생은 무슨 동생인가요? 시자는 어쩔 수 없는 시자인 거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효정아, 너 지금 어디야?
나는 회사에서 일하고 있지. 왜? 나랑 비슷한 사람이라도 봤어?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야, 내가 사람을 잘못 본 것 같아.
에이, 뭐야, 싱겁게. 난 괜찮으니까 이야기해봐.
그러면 내가 하는 이야기 오해하지 말고 걸러서 들어. 내가 오늘 월차 내고 우리 딸이랑 같이 강화도에 놀러 왔거든? 근데 평일 이 시간에 너 남편이 다른 사람이랑 같이 여기 있는 거야.
내 남편이? 에이, 너가 사람 잘못 봤겠지. 지금 회사에서 한참 일하고 있을 텐데. 무슨 소리야?
아니, 나도 잘못 본 줄 알았지. 그런데 그 두 사람이 차에 타고 가는데 그 차도 네 남편 차가 맞더라고. 가만히 있어봐. 내가 혹시 몰라서 사진 한 장 찍은 거 있는데 전화 끊으면 사진 바로 보내줄게.
어? 그래? 그럼 일단 사진부터 보내봐. 그렇게 확인한 사진은 정말 빼도 박도 못하는 저희 남편이 맞더라고요. 같이 있는 사람은 20대 중반 정도로 보이는 젊은 여자였고 직장 동료라고 보기에는 팔짱을 끼고 다정하게 걷는 모습에서 보통 사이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걸 그냥 참고 넘어가기에는 제 친구까지 알아버린 이상 절대로 가만둘 수 없었고 집에 돌아온 남편에게 친구가 보내준 사진을 들이밀면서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제대로 해명을 하라고 했죠. 하지만 남편은 해명 대신 침묵을 선택했고 제가 아무리 화를 내고 소리를 질러봤자 아무런 대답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제 앞에서 한마디도 하지 않은 남편은 다음날 출근하고 난 뒤에 카톡으로 제게 이혼하자는 말을 하더라고요.
당신이 본 게 맞아. 우리 진지하게 만나는 사이고 위자료나 재산 분할도 다 해줄 테니까 하루라도 빨리 이혼해줘. 어차피 당신이 알게 된 이상 앞으로 결혼 생활 길게 끄는 건 아무 의미 없잖아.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우리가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할 말이 없다. 진심으로 너한테 미안하게 생각하고 내가 맞춰줄 수 있는 건 최대한 맞춰줄 테니까 이쯤에서 조용히 마무리하자. 여기저기 시끄러워지는 건 원치 않아.
너가 나한테 어떻게 맞춰줄 수 있는데? 나랑 결혼하고 아직 2년도 안 됐어. 너 걔랑 언제부터 만나는 사이였는데?
작년에 우리 회사에 들어온 신입사원이야. 당신이 생각하는 것처럼 오래된 것도 아니고 같이 일하다 보니 호감이 생긴 거지. 아무튼 최대한 빠르게 마무리하자. 장모님 건강도 안 좋으신데 시끄럽게 해봤자 서로 좋을 것 없잖아.
너 진짜 비열한 인간이구나? 그렇게 저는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결혼한 지 2년밖에 안 된 상황이라 재산 분할은 마땅히 받아 나올 것이 별로 없더라고요. 남편과 그 상간녀에게 위자료 2천만 원씩 받고 부부가 같이 적금을 들고 있던 3천만 원짜리 통장을 받아 나오는 걸로 싱겁게 이혼은 마무리되었어요. 저를 쫓아낸 남편은 얼마 지나지 않아 저랑 같이 살던 신혼집에서 그 여자와 살림을 차리고 같이 산다는 소식까지 들려오더라고요. 당시에는 너무나도 힘들고 대체 내가 뭐가 못나서 남편 뺏기고 살던 신혼집까지 다른 여자에게 내주고 쫓겨났을까 자괴감이 들었습니다. 저희 부모님 얼굴 보는 것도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어서 한동안 친정에도 내려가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게 벌써 3년도 더 지난 일이고 이제는 전 남편의 존재는 다 잊은 채 저는 저대로 열심히 살고 있어요. 이혼하는 과정에서 너무나 큰 배신감이 들어서 다시는 남자를 만나지 않겠다고 다짐했지만 작년 봄부터 제게 관심을 갖고 먼저 다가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은 진작 알고 있었고 참 좋은 사람이라는 것도 알았지만 제가 이혼녀라는 생각 때문에 모른 척하면서 도망치고 있었어요. 하지만 어느 날 우리 회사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퇴근하는 저를 붙들고 같이 커피라도 하면서 이야기를 하자는 남자의 말을 도저히 거절할 수 없었고 카페에 앉자마자 제가 가장 처음 했던 말은 나는 이혼녀니까 나한테 잘해주지 말라고 했습니다. 실망하고 떠날 줄 알았던 남자는 요즘 이혼 한 번 한 것이 무슨 흠이 되냐면서 오히려 괜찮다고 저를 위로해 주었어요. 그 뒤로 종종 만나서 밥도 먹고 데이트를 하다가 저도 모르는 사이에 사귀고 있더라고요.
올해부터는 결혼 이야기도 나오기 시작해서 내년 봄에 결혼식을 예정하고 얼마 전 양가 상견례까지 다 마친 상황입니다. 청첩장에 쓸 스튜디오 사진을 찍기 위해서 요즘 남자친구와 함께 이리저리 알아보러 다니고 그 와중에 드레스도 고르게 되었는데 이 모든 과정이 마치 처음 결혼하는 것처럼 설레이고 너무 행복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드레스 사진을 찍어서 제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으로 해놨었는데 그걸 보고 제 전 남편이 무려 3년 만에 연락을 해왔습니다.
너 뭐야? 이 드레스 사진은? 재혼하는 거야?
알 거 없잖아. 무슨 염치로 너가 나한테 연락을 하고 그래. 내가 너 차단 안 한 줄 몰랐네. 차단한다. 앞으로 연락하지 마.
아, 잠깐만. 아무리 우리가 이혼한 사이라지만 한때는 그래도 내가 너 남편이었어. 대체 너가 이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재혼을 한다고 그러냐?
3년이면 요즘은 강산도 변해. 내가 재혼을 하던 말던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이라고. 갑자기 연락해서 내 속을 뒤집어 놓냐?
아니, 나는 너가 걱정되니까 그렇지. 3년이면 나랑 이혼하고 얼마 만에 새로운 남자가 생긴 거야? 너도 진짜 애지간하다. 뭐가 그렇게 급해? 천천히 이것저것 따져가면서 만났어야지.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해. 너가 왈가왈부할 일 아니니까 나한테 신경 꺼. 너나 그 어린 여자랑 잘 먹고 잘 살 일이지. 나한테 연락은 뭐하러 해. 진짜 차단할 테니까 앞으로 연락하지 마.
아니, 잠깐만. 내 말 좀 끝까지 들어봐. 걔랑은 딱 1년 만나고 헤어졌어. 어려서 말도 안 통하고 도무지 개념이 하나도 없더라고.
개념은 너가 더 없겠지. 그래서 이제 와서 뭘 어쩌려고 훈수질이야?
남자는 남자가 더 잘 보는 법이야. 그 남자 뭐 하는 놈인데? 몇 살이야?
나보다 한 살 어려.
연하야? 진짜 내가 어이가 없다. 너가 돈 좀 있는 줄 알고 접근하는 놈이야. 연하는 무슨 꿈 깨라 꿈 깨. 내가 충고하는데 너는 나처럼 4살 5살 많은 후근한 남자랑 만나야 해.
나도 연상 만나면 마음고생 안 하고 잘 살 줄 알았지. 근데 아니더라고. 나랑 결혼할 사람 우리 회사 거래처 직원이야.
야, 너네 회사도 코딱지만한데 무슨 거래처 직원이랑 만나냐? 밥 안 굶길 정도로 돈이나 벌어올 수 있대니? 너 그런 놈 만나면 평생 돈 없어서 애도 못 낳는다?
아니, 내가 말을 잘못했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우리 거래처 사장 아들이야.
사장 아들? 그런 사람이 너를 왜?
나야 모르지. 너랑 살 때는 몰랐는데 은근히 나 좋다는 남자들이 많더라? 이혼하고 나니까 나한테 고백하는 사람들이 꽤 있었어. 이래저래 다 거절했는데 이 남자는 좀 다르더라고.
야, 너는 나 같은 사람을 만나야 해. 돈이 전부가 아니야. 어리고 돈 많은 놈은 밖에 나가서 딴짓하고 돌아다니게 마련이거든?
넌 늙고 돈도 없는데 왜 딴짓하고 싸돌아다녔냐? 걱정하지 마. 내가 한 번 속지 두 번 속겠니? 너나 네 앞가림 똑바로 하고 살아. 주제넘게 누가 누구한테 인생 충고를 한다고 그래? 진짜 차단할 테니까 앞으로 연락할 생각도 하지 마.
야, 잠깐만. 나랑 이야기 조금만 더 하자.
그렇게 저는 전 남편의 전화번호를 뒤늦게 차단했어요. 사실 이혼하고 나서 지금까지 연락 한 번 먼저 온 적 없습니다. 연락이 온 적이 없길래 차단된 줄 알았는데 정말 3년 동안 저를 한 번도 찾지 않은 사람이더라고요. 이제 와서 제가 웨딩드레스 입고 결혼하려고 하니까 뭐가 아쉬워서 연락했는지 모르겠어요. 있을 때나 잘하지. 저랑 결혼 생활할 때도 맨날 바쁘다는 핑계로 제대로 된 주말 데이트 한번 해준 적 없으면서 지금 생각해보면 그 시간에 다른 여자들 만나서 바람 피우고 다녔던 것 같아요. 걔가 똥을 끊지 제가 아는 사람만 한 명인 거지. 그 사이사이에 다른 여자들도 만나고 다니지 말란 법이 없겠더라고요. 옛날에는 남편이 키도 크고 잘생겨 보였는데 3년 만에 다시 남편의 사진을 찾아봤더니 눈빛도 음침하고 사람이 왜 이렇게 느끼하게 생겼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런 인간을 뭐가 좋다고 결혼까지 해서 같이 살았었는지. 한번 밑바닥 드러낸 사람이 그 성질이 쉽게 변하겠습니까? 당당하게 바람 피우고 이혼하자던 사람인데 아마도 저랑 이혼하고 젊은 여자랑 살림 차렸을 때도 밖에서 다른 여자들을 또 만나고 다녔을 거예요. 이제 나이가 40일 텐데 언제까지 그렇게 한심하게 살 수 있는지 멀리서 지켜보려고요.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고 제가 하늘이 두 쪽 나고 세상이 멸망해서 이 지구에 전 남편과 둘이 남게 된다면 그냥 혀를 콱 깨물어 버릴 겁니다. 신세 한 번 망치면 됐지 두 번 망칠 필요는 없죠. 나이로 보나 외모로 보나 능력으로 보나 지금 제 남자친구가 훨씬 낫습니다. 야, 이 똥차야. 내가 아직도 너가 이혼하자고 하면 쩔쩔매던 그때의 나로 보이니? 너도 이제 젊은 나이가 아닌데 제발 철 좀 들어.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